안녕하세요. 경희서당의 강경입니다. 오늘 추구 20번째 시간이에요. 오늘도 시 5원시 4구절씩 2개, 8구 한번 볼게요. 자, 첫 번째 보실 거는 녹수구전경, 청송, 학후병이라는 구절하고 화락, 련, 불소, 명월, 애, 무면이라는 구절 천천히 한번 볼게요. 두자 세자 끊으셔야 될 것 같은데요. 푸를록, 물수, 갈매기구, 앞전, 거울 경자입니다. 푸른 물은 갈매기 앞에 거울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갈매기가 이제 딱 강가에 앉았더니 그 깨끗한 물이 갈매기를 비춰주는 거울 역할을 하고 있네 라고 표현을 하고 있고요. 자, 또 볼까요? 송, 자, 푸른 소나무예요. 청송, 푸를 청, 소나무송, 학학, 뒤후, 병풍병자입니다. 병풍 아시죠? 옛날 이렇게 방 뒤편에 장식품을 가리개용으로 썼던 거. 푸른 소나무는 학 뒤에서 병풍 역할을 하고 있어요. 푸른색과 아주 어울리는 이 소나무, 푸른 소나무가 하얀 학에 병풍 역할을 하고 있다. 여기서 주인공은 학이겠죠. 그래서 아주 대꾸를 정확히 했고요. 그 다음 화락입니다. 꽃화 떨어질라 가련할련 불쌍히 여길련 아닐불 쓸소입니다. 꽃이 확 떨어졌는데 너무 안쓰럽고 애처로워 쓸 수가 없다. 꽃 떨어지면 바로 쓰기보단 너무 예뻐서 주워가지고 저 같은 경우는 책갈피에 넣어서 코팅해서 책갈피 많이 썼네요. 이렇게 말려가지고 또는 편지 쓸 때 친구들한테 이렇게 붙여서 보내주기도 하고 그랬던 것 같은데요. 너무 예쁘니까 그러니까 얼마나 쓸 수가 없겠어요. 가을 되면 낙엽잎 쭉 주워다가 또 그렇게 책갈피에서 말리고 이랬던 것 같아요. 때로는 그 잎이 책에 이렇게 물들어가지고 그대로 또 남아있기도 하고, 꽃이 떨어져서 저는 막 책갈피에 꽂아서 그렇게 예쁘게 말렸다고 했지만 여기서는 쓸 수가 없어요. 정말 예쁘면 청소하기 힘들죠. 요즘은 낙엽 같은 거 일일이 쓸지 않아요. 큰 바람 같은 거 이렇게 통이 있어가지고요. 쑥 하면은 쭉 빨려 들어옵니다. <laughs> 쓸기 힘드니까. 그래서 여기 보면 꽃이 떨어졌는데 너무 예뻐서 쓸 수가 없었대요.
그 다음 볼까요? 월명의 무면입니다. 달월, 밝을명, 사랑해, 없을무, 잠잘면자입니다. 밝은 달, 달이 너무 밝고 사랑스러워 잠을 잘 수가 없었네 라고 했습니다. 달이 예쁜데 왜 잠을 못 자나요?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이 19절에서 저 같은 경우는 달이 밝고 예쁘니 달 감상하다가 잠도 못 자고, 또 하나는 이렇게 달이 밝게 비추니 집안이 환해져서 잠자기가 좀 밝으니까 못 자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봤네요. 두 가지로. 그래서 자연을 보고 이렇게 느끼는 시 작자의 마음인데 모아서 한번 볼까요? 푸른 물은, 푸른 소나무는 갈매기한테 학한테 앞에서 뒤에서 거울 대주고 병풍 대주고 얼마나 멋진지 보이시죠? 시 이렇게 짓는 거예요. 그 다음 볼까요? 꽃이 떨어지고 밝은 달이고요. 달이 밝고 가련하고 사랑스럽고 쓸 수 없고 잠잘 수 없고 정확하죠? 이렇게 하나 더 보죠. 류색 황금 눈이고요. 이거 오늘 제일 어려운 한자네요. 예쁠 눈, 어릴 눈자입니다. 그 다음 리화 백설향이다. 월이 사냥 개요. 일하 누훈 소다. 이 두 구절은 김삿갓 시 파격시에서 제가 한번 말씀해 드렸는데요. 나중에 한번 김삿갓 시도 한번 보세요. 월이 사냥개, 일하 누훈소입니다. 하나씩 보죠. 버들류 빛색, 누루황, 쇠금, 어릴륜, 고울눈자입니다. 버들잎 색깔은 황금색처럼 곱디도 고와요. 예뻐요. 황금색 같이 빛나고 있다. 이렇게 표현을 했고 색깔로 오늘은 좀 대꾸를 했어요. 리화, 자, 베리, 꽃화, 흰백, 눈썰, 향기, 향입니다. 하얀 배꽃 아시죠? 자, 배나무 꽃은 흰 눈처럼 생겼는데 뭐가 있어요? 향기가 있죠. 흰 눈처럼 희면서 향기가 나는. 저는 벚꽃도 정말 예쁘지만 과수원에 핀 배꽃도 너무 예뻐요. 진짜 벚꽃보단 약간 빛이 더 하얀 빛이 나잖아요. 그것도 너무 장관이죠. 배나무꽃. 그거를 이렇게 시로 표현했네요. 저는 보고 아이고 예쁘다 했는데 역시 시인들은 달라요. <laughs> 자, 그 다음 김삿갓이 했던 시인데요. 제가 여기에 보다시피 이 음만 읽어보시면 월, 이, 산, 영, 개예요. 그런데 이 한자음을 한역화하면서 이중으로 월이 사냥개 이 말을 눈여겨서 그 말이 되게끔 만들면서 시를 썼다고 합니다. 이중법이죠. 한자로 하면 해석이 하나도 흠잡을 데 없을 정도로 완벽합니다. 달월 옮기리, 달이 옮겨지니, 달이 움직이죠. 자전 때문에. 그래서 산영, 매산, 그림자영, 고칠개입니다. 산 그림자가 변해요. 달 위치에 따라서 우리 조도에 따라서 틀리잖아요. 달이 옮겨지니 산 그림자 바뀐다. 정확한 해석인데 이 음만 갖고 월, 이, 산, 영, 개를 월이 사냥개라고도 부를 수 있다. 사냥개하고는 관련이 하나도 없어요. 근데 그렇게 말을 맞췄더라. 한자에 대꾸며 해석을 맞췄는데 이 음을 한글처럼 재밌는 말로 바뀌었다는 게 대단한 거예요. <laughs> 자, 그 다음 볼게요. 일하, 날일 아래야 누각루 흉터흔 사라지를 소자입니다. 일하, 해가 아래로 가니 해가 지니 누각의 흔적, 누각의 그림자가 사라진다라고 했습니다. 아까 그림자 똑같이 사라지는 거 있었죠. 그 그림자 옮겨지는 거, 여기서 흔적이 사라지는 거. 그러니까 그림자 얘기를 대꾸를 하면서 여기도 일, 하, 누, 훈, 소를 이랴 누런소라고 연상되게끔 했다고 합니다. 대단하죠? 모아서 볼게요. 류색입니다. 버드나무색, 그 다음 배나무꽃, 누런색, 흰색, 금 같다, 눈 같다, 예쁘다, 향기롭다 했고요. 달이 옮겨지고 해가 지고 산에 누각에 그림자가 흔적이 고쳐지고 사라지고 정확하죠? 그래서 이렇게 대꾸가 되겠습니다. 오늘은 특이하게 김삿갓의 시 두 구절을 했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김삿갓 19절로 꽉꽉 된 시로 한번 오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